둘, 셋.
아이즈원.
안녕하세요, 아이즈원입니다.
네, 보너스로 저희가 이번 열두 명의 타로를 한번 봐보려고 모였잖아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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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빨리 선생님 한번 모셔볼까요, 다시?
어, 너무 다시. 선생님!
제가 질문 한번 생각해봤어요. 저희가 유월 십오일 날 컴백을 하는데 좀 새로운 컨셉으로 나오는데 그 컨셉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, 잘 될 수 있을지.
대표로 리더가 뽑아야 돼요.
막 거침없이.
아까도 해줬는데. 태양이 떴어.
잘 될 건데 물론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말이 많을 수밖에 없는 직업이잖아요. 근데 오히려 말이 많기 때문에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.
음.
그거를 너무 나쁘게만 생각을 하지 말고 말이 많을 때 오히려 그냥 즐기세요.
음. 제가 뽑은 카드 중에 오늘 제일 무서운 카드예요.
아, 이거요? 단면적으로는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본인들한테 시선이 끌린다는 거예요.
아. 저희가 아까 여섯 명, 여섯 명씩 했었잖아요. 근데 사쿠라랑 뭐 저랑 이렇게 뭐 이끌어주고 필요하고 도와주고 그런 멤버들을 찾아주셨는데 열두 명이서 봤었을 때 뭔가 그런 멤버들도 찾아내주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부족한 점을 보완,
보완해주는 멤버?
이분이랑 마음속으로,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이분이랑 좀 섞어야 돼요.
잠깐 일부러 피하고 있었어, 눈. 아니,
나 진짜 선생님 미주언이시죠?
아, 그래.
선생님 솔직하게 말해.
미주언이시죠, 미주언.
그게 뭐예요?
찐이야, 이거 찐이야. 이거 찐이야. 우와, 그게 뭐야? 대박이다.
딱 누구랑 딱 맞다기보다는 그래서 본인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좀 많이 챙겨주세요.
리더님.
본인이 다 같이 챙겨줘야 돼요.
죄송해요.
잘할게요.
본인이 생각하는 자기가 좀 맞을 것 같은 사람을 생각을 하면서 몇 명 후보군을 정해서 네. 뽑아볼까요? 부족한 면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. 세 번째.
세 번째요?
누구요? 세 번째 누구예요?
예나 언니인데?
아, 이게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, 좀?
이쪽도 빛나는 게 있고 이쪽이 빛나는 게 있어서 그게 증폭이 돼요.
예나 언니, 제가 예나 언니 찾으러 왔어. 아! 예나 언니 찾으러 왔어요.
진짜 짜증나.
<laughs> 제가 왜 짜증나는지.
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알려줬고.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. 나이키 아디다스.
그러면 저희가 열두 명이니까 단체로 저희 아이즈원에게 다가올 좋은 행운이 있는지.
네.
오, 우와, 돈 있어, 돈.
오, 본인들이 잘 될 거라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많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만 조심하면 엄청 잘 될 수 있어요.
Oh my god.
저희 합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사람과 사람과의 합 자체가요, 뭐 보완해주고 이런 합이 있지만 뭐가 잘 맞고 이런 거는 사실 의견 조율은 솔직히 할 수 있는데 본인의 생각이 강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될 뿐이에요. 서로가 다 나에게 다 도와주는 사람이고 나에게 다 들이댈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게 될 수밖에 없어요. 다 고마운 사람들이잖아, 한 명 한 명 한 명. 이렇게 만난 것도 정말 큰 인연이에요. 다 감사하죠.
와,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, 선생님.
둘이 유닛해도 괜찮겠다.
그 정도였어요?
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알려줬고.
도전도 해보세요.
안녕. 안녕.